안녕하세요. 성북시각장애인 복지관 정보화 강사 김남주입니다. 오늘은 정보검색 문제풀이 일곱 번째 시간으로 이천십육 년도 샘플 문제 정보검색 문제 풀이 과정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문제에서는요, 핵심 키워드를 좀 뽑아보자면 우선은 고종이 마지막으로 거처했던 침전의 이름으로 검색을 한번 해보고요. 검색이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 조금 검색어를 다듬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문제에 있는 내용을 좀 우선 가져가 볼게요.
다음 빈줄 문제 일 제 한점 준 다음 다음 조 이 스페이스 저 오 자 스페 고 조 이 마 지 막 으 로 스페 거 처 해 던 스페이 침 전 의
침전까지 한번 해볼까요?
복사
복사 뜨고
시작 I 인터넷 익스플로러 페이지 열 붙여넣기 페이지 열림. 고종이 마지막으로 거처했던 침전 네이버 통합 검색 메뉴 영역으로 바로가기 본문 영역으로 바로가기 네이버 고종이 마지막으로 거처했던 침전 한글 입력기 열기 자동
우선은 저희는 웹사이트 지식백과, 그 다음에 뉴스 이쪽에서 검색을 좀 해보고요. 이쪽에서 서치가 잘 되지 않으면 그 다음에 지식인이나 블로그 포스트 쪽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종이 마지막 지식인 헤딩이 웹사이트 헤딩이
웹사이트 쪽을 한번 걸어볼게요. 컨트롤 홈 숫자 이 웹사이트 헤딩에서 탭으로
도움말 세창 링크 고종 황제의 침실 품격을 높이다 세창 링크
음, 요거에 지금 링크 본문이 있을 거고 여기를 엔터를 치면은 새 창이 열리면서 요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나올 건데 들어가기 전에 아래 방향키로 우리가 썼던 키워드를 기반으로 지금 필터를 해낸 거기 때문에 내용을 보고 좀 들어가 볼게요.
에이치티티피에스 뉴스 조인즈 컴 article 이천십오만 칠천구백삼 열기 버튼 보물 제팔백이십 호로 지정된 함녕전은 조선 후기 마지막 왕실의 침전 건물이
요거는 주소고 어, 답이 나왔네요. 일 번 문제는 좀 쉽네요. 보물 제팔백이십오로 지정된 함녕전, 함녕전이 답인 것 같아요. 얘를 복사를 뜨도록 하겠습니다.
보선택 스페이스 팔 이 영 오 로 스페이스 정된 스페이스 함 함 선택 명 선택 전 선택 복사 작업 이천십육 년 름을 검 정답 붙여넣기 얼 잡 고종이 마지막으로 거처했던 침전 네이버 통합 검색 인터넷 입 열기 버튼 에이치티티피에스 뉴스 조인즈 컵 고종 황제의 침실 품격을 높이다 세창 링크 창열림
자, 답은 썼고요. 자, 창을 열어서 주소를 조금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창이 바뀌어버렸네요. 잠시만요. 에프육을 누르신 다음에 주소를 넣어주시고요.
넘나곤 넘나곤 빙 검색 엔진을 사용하 전체 선택 복사
자, 에프 육으로 주소 쪽에 가셔서 복사를 뜨신 다음에
작업 전환 이천, 이천십육 년 정보 검색 붙여넣기 빈주 빈주 문 수립 빛는 아시오 정답 얼 정답
자, 주소 넣었어요. 자, 일 번 문제는 해결이 됐고, 자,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음, 핵심 키워드를 이렇게 해볼까요? 이천십육 년. 근데 지금 문제에서는 한글로 써놨어요. 그 숫자로 바꿀게요. 이천십육 년 과학의 달. 과학자 우표라고 검색어를 넣어볼까요? 군더더기 다 저기 정리하고요. 이천십육 년에 과학의 달에 선정된 과학자 우표. 이렇게 검색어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메뉴 I 인터넷 익스플로 인터넷 익스플로러 페이지 열림 네이버 연합뉴스 다음 편집창
자, 시작 아이 엔터로 인터넷 시작하시고 아니면 아까 쓰던 거 있으면 바로 쓰시면 돼요.
이 영 일 육
이천십육
기역 과 학 일 의 히탈
과학의 달
고 과 과 차 차 즉 히 하 하 차 우 우 표
과학자 우표로 검색어를 넣어볼게요.
페이지 열림 이천십육 과학의 달과학자 우표 네이버 통합 검색 메뉴 영역으로 바로가기 본 이천십 뉴스 헤딩이 최신순 if if 사람이 생각한 조선일보 비구면 보내기 링크 과학자들이 공상과학 에스에프 영화에서 생각을 읽던 기계를 현실로 만들고 있다.
우선은 뉴스부터 걸어볼게요.
인공지능과 뇌과학을 이용해 연 플라스틱 지구인 플라스틱 지구 인구 이십만 쓰레기 성지 피지피 보내 구석구 구석구석 과학사 이 우표 속과학자는 누구에게 말을 거는가?
음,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제목에서 우선은 조금 걸러낼게요.
세창 네이 보내기 김현수의 문 보내기 네이버 뉴스 구석구석 과학사 이 우표 속과학자는 누구에게 말을 거는가?
잠깐만요. 우표 속 과학자.
세창 링크 주간 경향 네이버 뉴스 보내기 링크 그렇다면 지금 이 시대에 과학자의 얼굴을 구태여 우표에 싣는 것은 누구를 무엇을 위한 것인가? 묶음으로 장영실 허준 이태규 세 사람의 그렇다면 지금 이 시대에 보내기 링크 묶음으로 장
요건 것 같은데 아직 확신이 없어서 조금 더 다녀볼게요.
김현수 김현수 보내기 김현수의 무능 진교 우리 보내 장영실 우표 허준 우표 도움말 동영상 헤딩이 웹사이트 헤딩이
요건 아닌 것 같고, 자, 웹사이트 쪽에 가서 또 볼게요.
도움말 세창 장영실 우표 허준 우표 나온다. 동아 사이언스 에이치티티피 열기 버튼 이천십육 년 영사월 이십일 십팔 영영 우정사업본부 제공 우정사업본부는 사월 과학 과학의 날 장영실 이태규 허균 기념 우표 과학 우표 과학자 명예의전당 한국의 과학
아, 요건 것 같아요. 어, 맞는 것 같아요. 이천십육 년 사월에 오케이, 요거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
과, 학, 의, 날, 스페이스, 샵, 장, 영, 실, 영, 장, 장선택, 영선택, 실선택, 선택, 선택, 이선택, 태선택, 규선택, 선택, 선택, 허선택, 균선택, 선택, 선택.
장부터 가져갈게요. 복사.
복사, 작업 전환, 이천십육 년 정보급, 붙여넣기, 샵, 균, 허, 샵, 큐, 태, 이, 시, 영, 장, 영, 실, 스페이스, 샵, 이, 태, 규, 스페이스, 샵, 허, 균, 스페이스, 빈줄, 얼, 빈줄, 스페이스, 얼.
앞에 가서 볼게요. 음, 오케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작업 전환 이천십육 과학의 달과학자 우표 네이버 통합 검색 인터 이천십육 년 영사월 이십일 열기 버튼 에이치티티피 동계신슬 동아컴 뉴스 피에이치피 아이드크스 복사
요거 바로 쓰셔도 돼요. 사이트 들어가서 하셔도 되고요. 좀 하던 방식으로 할게요.
장영실 우표 허준 우표 나온다. 동아 장열림
들어가서 에프유 페이지 열리고 나면 에프유
복사.
복사 뜨시고
작업 전환 이천십육 과 이천십육 년 붙여넣기 빈 빈 문 이점 얼 빈 빈 얼
됐어요. 이 번 문제. 이 샘플 문제 조금 전체적으로 쉬운데요. 자, 세 번째 핵심 키워드는 요거 쓰면 될 것 같아요. 밥을 먹을 때 숟가락을 적시는 것. 이거의 우리말이래요. 요걸 한번 넣어볼게요. 키워드로.
작업 전환 이천십육 과학의 이천십육 과학의 작업 전환 장영실 우표 허준 우표 장영실 작업 전환 이 고종 황제 고종 황제의 침실 작업 전환 고종이 고종 이천십 파일 파일 작업 전환 일 엑셀 파트 레코딩 이천십육 이천십육 과학 이천십 서치 검색어 입력 이 K K Q
창들 조금 필요 없는 거 정리를 한번 할까요? 아까 전에 쓰던 창들 어, 한글에서 가져올게요.
작업 전환 이천십육 년 정 정답 이 있는 음 문제 삼 콤 로 르 스 스 스 스 밥 을 스페이스 먹 을 스페이스 대 에 스페이스 수 가 라 을 스페 적 시 는 스페 것 이
것까지.
복사 작업 전환 이천십육 붙여넣기
자,
밥 밥을 페이지 열림 밥을 먹을 때 숟가락을 적시는 건 네이버 통합 밥을 먹을 때 뉴스 헤딩이
뉴스부터 가볼게요. 웹사이트 쪽에 있으면 한번 볼게요.
최신순 훈민정음 술적심은 세창 그래픽 링크 훈민정음 술적심은 밥을 먹을 때 숟가락을 세창 링크
어, 이건 것 같은데 좀 내용 읽어볼게요. 아래 방향키로.
에스비엔 뉴스 두시 보내기 링크 술적심은 밥을 있어야 술적심은 밥을 먹을 때 숟가락을 적시는 것이라는 뜻이다.
아, 술 적심이래요.
술 선택 선택 심선택 복사 잡 이천십육 년 이 있는 정답 붙여넣기 스페이스 작업 전환 밥을 먹을 밥을 먹을 때 숟가락을 적시는 건 네이버 통합 검색 보내기 링 훈민정음 술 창열림 알림 도구 모음 인터넷 익스플로러 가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씨아이에너지 네트의 팝업을 차단했습니다.
사이트 가져갈게요. 자, 에프유 주소 떠시고 뜨시고, 아이고, 다시 한번 한글 파일에 붙여넣도록 할게요.
한번
마지막 문제.
판하계 리우데자네이루 올림픽 마스코트 이름을 검색하시오 한글 이천십육 년
어, 얘는 네 번째 문제는 올림픽 관련 문제네. 이천십육 하계 리우데 자이, 자네이루 올림픽에서 마스코트 이름이래요. 요거는 생각보다 쉽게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천십육 핵심 키워드는 이천십육 그다음에 리우데 자네이루 하계올림픽 마스코트 뭐 이렇게 넣으면 되지 않을까요?
훈민정음 훈민정음 술적심은 밥을 먹을 페이지 열림 훈민정음 술적 프리 훈민정음 수 밥을 서치 검색어 입력 답
또 닫고 컨트롤 홈 에프이 컨트롤 delete로 지우고 이천십육 얘는 조금 오타를 칠 수도 있으니까 가져올게요.
이 영 일 육 엘 작업 전환 이천십육 년 정부 판합의 민첩함 문제 사 최 스톱 이 오 오 오, 네, 자, 대, 우, 리, 스케, 스페이스, 리, 우, 리, 우, 대, 자, 네, 이, 루, 스페이, 올, 림, 픽, 이.
올림픽까지 복사.
복사, 작업 전환, 밥을 먹을, 밥을 먹을 때의 숟가락, 붙여넣기.
올림픽
A.
마스코트
마이크로소프트 판형 버튼 메뉴. 미, 마, 스, 스, 코, 트. 이 페이지 열림.
엔터.
이천십육 리우데자네이루 올림픽 마스코트 네이버 통합 검색 메뉴 영역으로 바로가기 본문 영역으로 바로가기 네이버 이천십육 리우데자네이루 올림픽 이천십육 리우데자 서치 검색 리, 우, 대, 자, 네, 이, 루, 스페, 올, 스페이스, 히, 하, 하, 게.
하계를 하나 넣어볼까요? 리뉴, 리우데자네이루 하, 이게 정식 명칭인 것 같긴 하거든요. 하계 올림픽.
이 페이지 열림. 이천십육 리우데자네이루 하계 올림픽 마스코트 네이버 이천십육 content info 이 정보를 찾으시나요?
오케이.
헤딩이.
이 정보를 찾으시는 에서 바로 찾아줄 수 있어요. 여기 한번 읽어볼게요. 아래 방향키로.
이천십육 리우데자네이루 하계 올림픽은 개최지 마스코트 비니시우스 출처 시사상식 사전.
어, 마스코트가 비니시우스라고 하는데 이게 맞을 것 같긴 하거든요. 여기 사이트를 아예 그냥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러면?
창 열림. 페이지 열림. 이천십육 리우데자네이루 하계 올림픽 메인 메뉴로 바로가기 주제 분류 메뉴로 바로가기 본 이천십육 리우데자네이루 하계 올림픽 핵 목록 요약.
컨트롤 그레이브로 제목부터 읽을게요.
이천 목록 끝. 외국 Games of the Brazil 리우데자네이루 리우가 이천구 년 시월 열린 국제올림픽위원회 이아크 결정됐다. 이에 따라 리우는 새로운 세상 New World를 슬로건으로 한 이천십육 선수가 참가했다. 특히 올림픽 역사상 처음으로 내전으로 나라를 잃은 열 명의 선수 남수단 다섯 명 시리아 두 명 콩고 민주공화국 두 명 출전했다. 또한 리우 올림픽부터 골프 남녀 개인과 럭비 칠 인제 남녀 팀과 올림픽 정식 종목으로 복귀하면서 총 스물여덟 종목 금메달 삼백육 개를 놓고 치열한 승부가 전개됐다. 한편 한국은 당초 리우 올림픽 목표였던 십 십 금메달 열 개 이상 종합 십 위 이내에서 금메달 수는 달성하지 못했지만 금 구 은 삼 동 아홉 개로 종합순위 팔 위를 차지하며 이천사 년 아테네 올림픽 테이블 시작 칠 개최 브라질 리우데자네이루 빈줄 개최일 이천십육 빈줄 참가국 이백육 빈줄 종목 스물여덟 조 빈줄 개최 마라카낭 스타디움 빈줄 대회 새로운 세상 빈줄 대회 마스크 비니시우스 비니셔스
음, 어쨌든 그치. 아, 이거 가져갈게요.
대회 마스코트 비니시우스 비니셔스 비선택 니선택 시선택 우선택
여기서 영어로 쓰란 얘기 없었죠. 한글로 가져. 아, 한글로 쓰라고 얘기 나오네요. 그럼 비니시우스를 한글로 가져가셔야 돼요.
복사 작업 전환 이천, 이천십육 의민척 판하계륙 정답 붙여넣기 심, 얼 작업 이천십육 리우데자네이루 하계 올림픽 인터넷 익스플로러 빙 검색 복사 작업 전환 이천십육 년 정보검 붙여넣기 에이치티 얼
그래서 주소 복사 떠서 에프육으로 주소 떠서 가져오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사 번까지 문제가 끝났는데 마지막 문제 같은 경우는요.
작업 전환 이천십육 리우데자네이루 하계 올림픽 이천십육 년 작업 전환 이천십육 리우데자네이루 하계 올림픽 마스코트 네이버 통합 검색 인터넷 익스플로러
음, 지식백과 외에도 웹사이트에도
이천십육 컨텐츠 지식백과 헤딩 블로그 헤딩이 웹사이트 헤딩이 도움말 제삼십일 H 열기 버토 메러산 스페 시몬 고트 이 열기 H 이천십 목록 시작 개수 목록 끝 스터닝 세팅 생 비디오 고투 시몬 바고 이천십육 리우데자네이루 에이치티티피에스 엠유와이케이더블유 이천십 열기 버튼 이천십육 리우데자네이루 올림픽 이천이십 도쿄 올림픽 자가스 알무피카스 대 버전 오 대 이천십육 Games of the 크스크스크시 올림피아드 대회 기간 이천십육 년 팔월 오일 이천십육 년 팔월 이십일일 개최국가 도시 브라질 일 마스코트 비니시우스 비니시어스 이천.
있을 것 같아요. 나무 위키 사전에도 음, 여기도 나오네요. 웹사이트 쪽에도 내용이 잘 나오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사 번까지 풀이 과정 남겨드렸고요. 한번 차분하게 한번 해보셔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